저와 여러분들 이 시간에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혹시 여러분 무엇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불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변화됩니다. 응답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은 마가복음 11장 24절 우리 찾으셨죠? 같이 한번 읽으면서 여러분도 있는 가운데 이 말씀의 불이 여러분의 심령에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이미 말씀의 불이 왔는 줄 믿습니다. 말씀의 불이라는 건 뭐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뭐라 그랬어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들 있잖아요. 등등등등. 기도 제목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산자는 다 기도 제목이 있어요. 영적으로. 그래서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이 지금 구하는 거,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어요. 믿으라, 믿으라. 내가 기도하는 거 응답할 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하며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도 이 말씀에 이번 주간에 저는 물론 이 말씀을 제가 즐겨 쓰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게 믿어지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야, 기도하는 거 다 응답해 주셨다. 그리고 아직까지 또 응답 못 받은 거는 지금 주님이 진행형이다. 지금 주님이 응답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때가 되면 우리 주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빠르게 주는 응답이 있고 늦게 주는 응답이 있고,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이른 비가 있고 늦은 비가 있잖아요. 그죠? 저는 빨리 주면 빨리 주노. 아멘 아멘. 늦게 오면 늦게 오는 대로 주님 뜻이 있겠지 믿어지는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그러니 고민할 게 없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다 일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응답하셨고 죽음까지도 인도하셨던 주님께서 그래요. 이번 한 주간 저희들이 월요일 날부터 어저께 오후 2시 예배까지 우리가 한 4시까지 예배 드렸는데 그때까지 우리가 청주에 가서 연합성회 집회를 하고 왔어요. 근데 제가 이제 어제 오전 시간에 제 타임이라 제가 이제 설교를 했어요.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갖고 응답받는 믿음의 기도를 드리자, 그런 기도를. 그리고 설교를 했는데 제가 설교를 하는 순간에 우리 주님은요, 무슨 일할 때 어느 날 뚝딱 주님이 나타나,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수염 달리고 이런 인자하신 예수님이 뚝딱 여기 나타나가지고 미경아, 네가 지금 성전을 구하고 있냐? 성전이 어디 가만 있다. <laughs> 할렐루야. 그런 주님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기도하며 사람을 붙여서 물건자를 붙여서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걸 체험했어요. 체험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내 영혼이 할렐루야 춤을 추는 거에 기뻐서 할렐루야 응답받았네. 할렐루야 이미 응답받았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하실 줄 믿고 어떤 응답을 받았냐? 물론 다른 응답도 많이 받았고 또 아직도 기도하면서 진행 중인 것도 있지만 또 특별히 또 요즘에 더 간절히 기도하는 게 아버지 우리 열방센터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신학교도 하고 기도도 하고 교회도 하고 하는 일 또 방송국도 하고 하는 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아버지 이제는 성전을 주셔야 되겠어요. 그러면서 제가 믿음을 갖고 구했어요. 언제부터 더 구했냐? 그전에는 그래 우리 두 부부가 이렇게 열심히 신실하게 하다가 보면 때가 되면 주시겠지 그랬는데 어느 날 강하게 밀어붙일 때가 있더라고요. 환경을 통해서. 누구냐? 전혜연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청주에. 안성에서 마구간에서 그야말로 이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주인이요, 건물은 샀는데 땅은 자기 거였는데 지상권은 여기 거잖아요. 근데 막 들어가라 나가라 들어가라 나가라 이제 나가라는 거예요. 들어가라 나가라 들어가라 나가라 막 그러면서 맨날 또 집에 철수했다가 또 왔다가 철수했다가 왔다가 아니 어디 2층이라도 어디 할 데가 있나 없나 막 그렇게 다니더라고 맨날. 그래서 어쨌든 이제 기도를 한번 있었는데 어느 날 세상에 총괄본부장님 총괄본부장님 우리 사촌 언니가 청주에다가 3층 건물을 교회하라고 헌신했어요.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때 제가 어떤 믿음이 딱 왔냐면 목사님 그래 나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 주님이 때가 되면 건물을 주시겠지 이런 믿음으로 아버지 주시옵소서, 우리도 건물을 주시옵소서, 땅을 주시든가 건물을 주시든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언제부터 강한 믿음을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다는 게 왔냐면 그래 맞다. 전혜연 목사님 또 맨날 마구간에서 쫓겨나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세상에 친언니도 아니고 사촌 언니가 주님이 감동하시니까 사촌 언니가 또 천주교 다니는 언니예요. 근데 통째로 줘버리잖아. 그때 내 믿음이 확 오더라고. 맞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면 주님의 때가 해, 주님의 때에 주님이 하시면 누구를 통해서라도 어떻게 역사할지 모른다는 그 믿음이 확 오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결정적으로 끌어당기자. 그 믿음이 제가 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주님 앞에 사정을 했어요. 어떻게 사정을 했냐? 주님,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우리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 열방센터도 이제 주시옵소서. 전혜원 목사님 또 이렇게 맨날 마구간에서 예배드리고 들락날락 하다가 예, 성전을 주셨잖아요. 솔직히 배가 좀 아프네요. <laughs> 할렐루야. 나 그렇게 기도했어요. 아니, 배 아파 안 아파? 사촌이 땅 사도 배 아프다는데 솔직히 배가 좀 아프네요. 아버지, 우리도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사정을 한다니까 이제는 건물을 좀 주시면 안 되겠어요. 그러면서 제가 또 여기 오시는 분들에게도 선포하고 주보에도 이제 조감도를 그려 넣어놓고 이제 기도하고 있고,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도 혹시나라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열방센터를 놓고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혹시 또 감동 오시면 야, 저거는 내가 해야 되겠다 이런 사람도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땅을 주시든가 건물을 주시든가 그러면서 믿음으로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누구보라 카이 나보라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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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니까 할렐루야, 드디어 드디어 할렐루야, 드디어 드디어 이때라 이때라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잖아요. 우리가 아무런 역사도 안 나타나봐. 조그마한 구름도 안 보여봐. 얼마나 낙심되겠어. 근데 조그마한 구름이 이미 왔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어제 예, 그래서 연합성회하는데 제가 감사하는 시간에 여러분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자 하면서 여러분들의 기도도 믿음으로 드리면 반드시 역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제 기도 제목도 센터, 열방센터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라고. 여러분 한번 손을 이렇게 벌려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도 한번 벌려보세요. 성전을 손을 벌려보세요. 그러면서 성전을 품으시고 열방센터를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랬더니 아멘 그랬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예배 끝나고 내려왔어요. 그랬더니 거기 어느 분이 그 자리에 예배 중간에 들어왔어요. 좀 늦게. 그랬는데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 내려가니까 목사님 기도를 많이 해 주십시오. 제가 땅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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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엄청. 땅이 한 평도 없는 사람은 없지만요, 무한대로 많은 사람은 많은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도 있지만 삼성이 이건희 회장, 이재용 회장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할렐루야. 우리가 네 대통령 거쳐나가겠어? 시의원 당했어? 아무것도 못하지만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하는 사람은 하잖아요. 주님이 하시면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내려갔더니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엄청나게 자기도요 얼마 전에 10억짜리 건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교회 건물을. 그랬는데 지금 엄청 많다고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이거 팔리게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돈 들어오면 열방센터 제가 해드려야 되겠다. 목사님 아까 설교했을 때 내가 감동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꼭 생각나실 때마다 중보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도 속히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기도를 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그러므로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뭐해라? 받은 줄로 믿어라. 저는 올 줄 믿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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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너희에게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것도 믿었어요. 이거 제가요 제일 즐겨 쓰는 말씀이에요. 제가 앞에 유튜브로 착착착착 다 중보기도 들어가면서요. 제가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막 기도할 때 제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며 그대로 되리라. 그리하며 그대로 되리라. 그리하며 그대로 되리라. 강조해 가면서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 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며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꽉 못 박히듯이 바뀌어서 여러분 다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아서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